눈만 껌뻑껌뻑거려. 이건요, 너무 단순한 지문이에요. 이천이십 년 삼월 모의고사의 사십 번도 굉장히 유명한 지문이에요. 자, natural resources, 천연 자, 자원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natural capital, 천연 자본이라고 하는 거. 얘는 천연 자원들이야. 그러면 천연 자원들은 다른 말로 하면 천연 자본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게 좋은데 나쁜데, 아니 물론 좋긴 하지만 이 사십 번에서는 전반적으로 이 천연 자원들에 대한 지나친 의존, 그래서 이 excessive depends, dependence, 지나친 의존, 지나친 지나친 의존이 나쁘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뛰어넘을 수 있는 게 여기 있는 단어 중에 diversifying 이라는 단어. 이게 지금 다양화하는 것이라는 건데 원래 동사 원형은 diversify죠. diversify. 큰 그림으로 보는 거란 말이야. 얘가 동사로서 다양화하다. 그리고 얘의 명사 형태는 diversification, 다양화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얘는 동명사로서 다양화하는 것으로서 이렇게 가는 거죠. 얘 동명사니까. 단어의 형태를 잘 봐야 돼. 단어의 형태 때문에 틀릴 수가 있어. Natural resources가 natural capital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쌍둥이 단어다. 그리고 다양화하다라는 동사가 이렇게 동명사가 되거나 문제에서 여기서처럼 diversification이라고 하는 명사 형태로도 나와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또 놓치면 안 되는 게 이 dependence on이라고 하는 거야. 의존이란 말이야. 뭐뭐에 대한 의존인데 그냥 depend잖아. 원래 의존하다라는 동사지. 얘하고 바뀔 수 있는 게 rely잖아. 얘도 의존하다잖아. 그러면 얘의 명사형은 rely, reliance라고 해서 이런 단어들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단 말이야, 서울역은. Reliance 이런 게 이제 의존이란 말이야. Dependence도 어쨌든 reliance 같은 의존이랑 바뀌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
또 조심해야 될 단어는 이렇게 abundant라고 하는 형용사인데 얘는 풍부한 천연 자원들 해서 형용사로서 풍부한, 풍부한, 많은 이런 거 말할 때는 뭐 rich 같은 거. 어. 그런데 이 단어를 조심해야 되는 게 abandon. 지난번에도 한번 말한 적이 있는데 얘는 버리다, 폐기하다. 그런데 지금 본문에서는 abundant라고 해서 풍부한 이라고 하는 형용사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 이런 단어들이 바뀌는 거를 정말 조심해야지만 틀리지 않을 수가 있다. 비슷한 단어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 그래서 developing country 하면은 개발도상 국가들, 여기 ing가 보이지? 개도국. 그런데 그냥 developed ed 형태가 붙으면 선진국, 이미 개발을 완료한 선진국가들을 말하지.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주요 단어들이야. 여기서 딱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숙어처럼 interfere with가 막다, 개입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또는 저해하다. 막다, 개입하다, 저해하다. 그리고 또 하나 exclude라고 하는 단어가 tend to 뒤에 있는데 배제하다, 제외시키다 이런 동사들 이런 동사들을 잘 가져가야지. 또 하나 있었네. outgrow라고 하는 어디 어디에서 벗어나다라고 하는 거. 어떤 안 좋은 상황에서 벗어난다라고 하는 거. 아까 abundant라는 형용사가 여기 있었잖아. 얘의 명사형은 여기 나와. 자원의 풍부함. 얘는 명사로서 풍부함이야. abundance. 어법상에서는 여기 컴마 which가 나오는데 얘는 계속적 용법이고 and it이라고 바꿀 수 있어요. 얘가 앞문장을 받아요. 네. 다 중요한 걸 하나씩 보는 거야. 그리고 문제점 중에 더 낮은 생산적인 다양화 이렇게 연결되고 있죠. 천연자원에 지나친 의존하는 것은 더 낮은 생산적 또는 생산성의 다양화. 두 번째 뭐였죠? 더 낮은 성장률, rate of growth라고 해서 두 가지 문제가 지나친 천연자원에 대한 의존이 일으킬 수 있는 문제들이었어요. 봐, 이렇게 하나 보다 보니까 거의 비슷한 단어들의 반복이야. 결국 몇몇 천연 자원들이 풍부한 나라들은 과도한 의존을 만드는 경향이 있다라고 했지. Excessive dependence. 뭐에? 천연 자원들에. 그리고 그것이 앞문장. 그리고 그것이 발생시킨다 두 가지. 더 낮은 생산적인 다양화. 두 번째는 더 낮은 성장률. 그래서 자원이 풍부하다라고 하는 그 자체, in itself, 자원이 풍부함 그 자체는 어떤 해를 끼치지 않아. any harm, 해를 끼치지 않고 많은 나라들은 have 가지고 있어 풍부한 천연 자원들을. 그리고 많은 나라들은 벗어났어. have managed to outgrow. 뭐에서? 그 천연 자원들에 대한 이 them이 풍부한 천연 자원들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났다고. 어떻게 함으로써? 경제적 활동을 다양화함으로써. 그 예시가 바로 캐나다, 호주, 미국이었고 name 이름 하자면 중요한 나라들. 하지만 이런 나라들이 아닌 다른 몇몇 개도국들은 갇혀 있어. Are trapped in. 아까 그 동물 도주거리 할 때도 있었지, 그치? 그들의 의존에 갇혀 있단 말이야. 큰 천연 자원들에. 그리고 그들은 고통받는 거야. They suffer. 뭐로부터? 일련의 문제들로 인해서. 뭐 때문에? 왜냐하면 heavy dependence. 이게 excessive와 heavy가 심한, 과도한 바뀔 수 있다고 했었지? 심한 천연 자본에 대한 이런 의존. 이것이 배제한단 말이야. 경향이 있단 말이야. 다른 유형의 자본들을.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thereby 막는다, 저해한다. 성장을, 경제 성장. 굉장히 단순한 지문 같지만 단어 몇 개 바꾸면 상당히 꼼꼼하게 읽지 않으면 실수하기 좋은 지문이니까 이런 지문도 반복적으로 보면서 단어의 위치, 문장 삽입 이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어휘, 어법 다.